야, 니 이거 뭐? 봐봐. 그 손흥민이고 이거.
오, 야.
아, 헤드셋. 아이, 뭔 김민재야. 당연히 손흥민이지.
아니, 김민재가 손흥민 이긴다고.
아니, 손흥민 주장.
아니야.
아니, 케인 가니까 겁나 잘하잖아.
야, 송준환.
왜?
나와봐.
싫어.
아, 일단 나와봐.
뭔데? 싫어. 나 여친 있거든?
야, 빨리 일어나봐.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아.
니 간호사 할 거라 했지?
어.
그럼 간호사 망한다는데? 어떻게 이래?
뭐래, 이거 가짜뉴스야.
야, 이 사람이 자기 이름까지 걸고 가짜뉴스 내겠니?
아니, 이거 가짜뉴스야. 이런 뉴스 뭐 없어, 이런 거.
준아, 그냥 간호사 포기하자.
싫어.
포기하자.
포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네 인생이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포기 못하겠어?
못해. 난 간호사 꼭 하고 말 거야.
그러면 말만 하지 말고 증명을 해봐.
그래, 따라와. 자, 안녕하세요. 여긴 지금 울산과학대에 왔는데요. 제가 지금 간호학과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러 왔거든요. 그래서 간호학과 교수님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게 됐고, 저희가 실습을 하는데 두 명이 필요해서 혹시 피디님들 중에 한 분 하실 분 손...
아, 하기 싫은데.
야, 좀 아니, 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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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아, 네가 해. 아니, 아니.
네, 그쪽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어, 네가 해.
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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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오세요. 아, 에, 에, 에.
어서 오세요.
네, 간호학과 체험하고 싶어서 왔어요.
어, 잘 오셨어요. 간호학과에 대해서 잘 알려드릴게요. 자, 자리 한번 앉아볼까요? 네. 일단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울산과학대학교에서 간호학과로 재직 중인 윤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간호학과에 대해서 궁금한 학생들이 여기 왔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네.
네, 그래서 간호사의 직업이 뭔지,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방향과 만약에 그 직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한번만 알아봅시다. 어, 목자는 다음과 같고요. 자, 간호사입니다. 간호사는 저희가 요즘 고등학생들 오면 이걸 좀 많이 보여줘요. 학생들 희망 직업 변화가 조금 많이 생긴 거죠. 옛날에는 이제 초등학생 되면 운동선수, 교사, 크리에이터, 의사, 뭐 요리사 이렇게 가다가 중학생, 고등학생에 넘어오게 되면, 그래서 간호사는 최근에 한 근 오 년 동안 삼 위 밖으로 벗어난 적이 없는 그런 직업군이거든요. 그러면 어떤 직업군이길래 혹시 다 듣고 궁금한 거나 뭐 이런 거 없을까요?
인공지능이 발달하게 되면 없어지는 직업이 많은데, 네, 근데 간호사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어, 그럼요. 어. 자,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이 생기게 되면 약사도 필요 없어진다고 하고, 컨베이어 벨트 하던 사람도 없어지고 커피숍 바리스타도 없어지면서 커피가 그냥 나올 거라 하거든요. 음. 근데 간호사 직업은 간호사가 하면 딱 생각나는 사람 혹시 한 명 없어요? 옛날 사람 중에.
나이팅게일.
어, 그렇지. 나이팅게일. 이 친구 진짜 간호학과에 관심이 있네. 나이팅게일이 만들어지면서 간호사 직업군이 만들어졌는데, 사실은 직업하게 생각하면 간호사 하면 나이팅게일이 제일 먼저인데, 우리는 굉장히 옛날부터, 중세 때부터 노인이 만약에 힘들게 되면 돌봐주는 젊은 시동이 붙어 있고, 애가 아프면 유모가 붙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람은 아프면 돌봐줘야 되는 직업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에이아이가 발달이 되면 예를 들어서 진단에 도움을 받는다든지, 우리가 엄청 음, 날씬한, 날씬하고 작은 간호사가 조금 더 건장한 환자를 들 때 이런 의료의 도움은 받을 수 있지만 결국은 사람이 사람을 돌봐야 되기 때문에 없어질 수가 없는 직업군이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대신에 간호사의 잔 업무는 줄 거라 생각해요. 에이아이가 발달하게 되면 저희 군에 도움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더 많이 궁금하겠지만 저희가 또 실습도 준비했거든요. 우리 한번 실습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 네. 그렇지. 자, 들어가면 원래는 수액을 연결해야 되는데 잘 들어갔는지가 우리가 테스트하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
네.
그럼 잘 들어갔는지는 솜을 해보고 피가 나오면 잘 들어간 거거든요. 자, 성공했는지 봅시다. 간호과 와야 되겠네.
오.
<laughs> 우리가 우리 심폐소생술 하는 걸 배웠잖아요. 우리 학생이 한번 해볼까요? 자, 한번 손 꿈치 잡고, 자, 흉골 밑으로 잡고, 자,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번 교수님과 인터뷰랑 실습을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이번에 제가 한 번 더 개인적으로 궁금한 질문이 생겨가지고 간호학과에 다니신 대학생분과 인터뷰를 하게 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고등학교에 다니는 송준환이라고 하고요. 네, 간호사를 꿈꾸고 있는데 혹시 간호학과에 대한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간호학과에 오게 된 이유는 일단 뭐 제일 큰 취업이 잘 된다고 해서 왔는데 일단 국가 면허증이 일단 주어지기 때문에 뭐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메리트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제가 진짜 궁금했던 건데 나이팅게일 선언을 실제로 외우시나요?
그게 원래는 외웠었는데 저희가 다 못 외워가지고 올해부터는 앞에 띄워놓고 보고 읽었어요.
네. 진짜로 주사 맞을 때 핏줄이 잘 튀어나오면 뽑기가 쉽나요?
아, 네. 그 진짜 핏줄을 보고 뽑는 거기 때문에 잘 보이면 좋고 안 보이면 진짜.
제 핏줄은 어떤가요?
오, 어? 진짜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요?
어, 여기 꼽으면 바로.
어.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간호학과도 다녀오고 많은 걸 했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아, 이번에 교수님과 인터뷰를 하고 실습도 하고 해서 몰랐던 점과 궁금했던 점도 많이 알게 되었고요. 대학생분이 이렇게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인터뷰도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번에 제 실습하고 하면서 제 진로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아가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힘드신가요?
아유, 아니에요.
<laughs> 목소리에 힘 빠졌는데?
아, 힘든 게 아니라 약간 이제 긴장을 해가지고, 네.
아, 네. 아, 네.
아, 제가 그거 아니라서 네, 좀 떨렸네요. 떨렸나 보네요.
그럼 이제 마- 마지막으로 간호로 이행시하고 끝내죠?
네.
간,
간호사에 대한 호기심을 풀어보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호.
자, 끝! 해산. 감사합니다. 정신 차리기. 이렇게.
닌 이제 망했다. 맞아, 안 맞아?
이게 무슨 소리야. 저희 기자가 지금 이름까지 다 따놓고.
그건 내 <laughs>